우리 방 사람끼리 만나서 사귀면 안 되냐고? 되지, 서로 좋으면. 근데 시댕 우리 방, 우리 방 여자분들 몇 명 없는데 그중 한 명 노리고 있냐? 아이 시댕 진짜. 이거 간접적 고백 아니냐 이거? 누구한테 한 거야? 아, 이거 정모하면 진짜 바로 고백 때리는 거 아니야? 와, 그럼 나 곤란해질 것 같은데 거기서. 어? 정모 주최자로서 곤란해질 것 같은데? 아, 나 이 사람들 진짜. 근데 김동률 노래 들으니까, 아까 김동률 노래 한 곡 들었잖아. 김동률 노래 들으니까 만났던 <coughs> 누나 생각이 나네요. 옛날에 두 번째로 만났던, 두 번째, 내 두 번째 연애 누나. 그 누나 얼마 전에 페이스북 보니까 결혼했더라고. <laughs> 애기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. 내가 스물두 살인가 스물한 살 때 그 누나가 스물아홉 살이었어. 어, 내가 스, 내가 스물한 살인가 그때 그 누나가 스물아홉 살이었어. 연상이랑 연애했죠, 그때. 음, 지금은, 지금은 내가 몇 살이지? 지금, 지금 내가 스물아홉 살이니까 그 누나는 지금 서른여섯인가 일곱이네. 그러면, 어? 나이도 아니야. 아니, 친구가 소개시켜줘가지고 만났었는데, 그 누나가 나를 진짜 좋아했어. 나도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어. 친구, 그러니까 친구가 <laughs> 술자리에 불러가지고 나갔는데, 나랑 내 친구랑, 내 친구랑 내 친구 여자친구 있고, 그 이제 그, 이제 그 여자의 아는 사람, 아는 언니였어. 그 누나가. 그 누나랑, 그리고 나랑 내 친구랑, 남자는 내 친구랑 또 내 친구 아는 형이 있었어요. 근데 그 아는 형이 존나 잘생겼거든? 딱 봐도. 약간 진짜로 조금 몇 대 맞은 정우성 느낌 나요. 진짜 키도 크고 백팔십 한 키가 육인가 되고 얼굴도 잘생겼어. 그 형이.
어? 형들아. 그 형이 얼굴도 잘생기고. 근데 그 누나가 나한테 관심이 있다는 거야. 그러니까 처음에부터 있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기분 좋게 술자리하고 다음에 이제 <laughs> 그 친구 커플이랑 그 그룹 똑같이 여행을 갔어요. 여행을 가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, 하고 막 그러는데 그때 버스 타고 여행 갔었는데 버스 뭐지? 버스 맨 뒷자리에 앉아 있는데 내 옆자리에 앉더라고 그 누나가. 그러면서 자기 엠피쓰리 내 귀에 한쪽에 이어폰 꽂아주면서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기대더라고. 알- 여기에다 이렇게 기대더라고 이렇게. 그때 난 약간 느꼈지. 아, 이 누나 나한테 좀 마음이 있나? 근데 나도 그 누나가 좀 좋았었어. 그, 그 당시에. 나도 그 당시에 그 누나 좀 좋았었어. 근데 그러고 있다가 그렇게, 그렇게 있다가 이제 그 누나랑 또 만났어요. 만나고 그 누나, 그 누나랑 만나고 저 어떻게 하다가 그 누나 이제 아파트 앞에 가게 됐는데 그때 술을 같이 많이 먹었어. 술을. 그때 둘이서 술을 많이 먹었단 말이야. 술을 많이 먹었는데 아! 아, 핑튜브야 잘 자라. 그러니까 그 아파트에 그 누나가 사는 아파트에 간 게 아니라 그 누나의 가족들이랑 살았는데 그 누나 <clears throat> 술 먹다가 그 누나가 사는 아파트 앞에 놀이터에서 치킨이랑 맥주 마시면서 얘기를 했어. 술을 둘이 많이 마셨어요. 근데 그 누나가 이렇게 <clears throat> 술 많이 먹더니 막 어느 때 되니까 울면서 뭐지? 넌 왜 나한테 고백 안 해? 이러는 거야. 아 진짜 이거. 근데 나도 좀 당황스러운 게 나도 그때 좀 당황을 많이 했어요. 고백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먼저 든 게 아니라 좀 당황스러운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. 그렇게 막 안아 이렇게 안아주면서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면서 달래주고 그렇게 헤어지고 그 다음에 아 기억이 하도 오래돼서 그 제대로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렇게 있다가 그 누나가 막 나 있는 대로 막 놀러 왔었어. 자주 놀러 왔어. 그 누나가. 아, 좀 오래돼가지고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.
어, 아무튼 그러, 그렇게 막 연락하면서 지내다가 서울에서 <clears throat> 명동에서 만났는데, 명동에서 만났는데 우리끼리 또 그 뭐 명동에 좀 큰 중국집이 있어요. 아는 사람들은 아- 알 텐데 좀 유명한 데였어, 그 당시에서. 거기서 같이 중국 음식 먹고 이제 이 차로 술 한잔 하려고 했는데 그 누나가 자기가 가는 데 있다면서 가자는 거야. 알사람 명동에 유명한 그 중국집 아는 사람들 알죠. 아무튼 그러고 되게 인테리어가 완전 중국처럼 돼 있는 곳. 거기서 먹고 그 누나가 아는 데가 있다고 이 차 거기 가서 마시자고 해서 갔어요. 갔는데 그 누나 친구들이 있는 거야. 그 누나 친구들이 있어. 갔는데 나 당황했어요. 딱 갔는데 누나 친구들이 있냐면서 어 누구냐면서 이 뭐지 저분은 누구셔? 누나 친구들이 이러는데 누나가 갑자기 응, 남자친구야 이러는 거야 이러는 거야. 사귀자는 말을 안 했는데 이제 자주 보고 그랬었거든. 남자친구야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또 이제 거기서 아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고 뭐지 그 술, 술자리에서 뭐 얘기 좀 하다가 계산하고 딱 나와서, 나와서 이제 그 누나 데려다 주면서 집에 데려다 주면서 차가 없으니까 택시 타고 갔단 말이에요. 택시 타고 가는데 그 누나가 우리 뭐 사귀는 거 맞지? 이렇게 <laughs> 말하길래 내가 어 맞지? 이렇게 <laughs> 말 말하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사귀었던 건데 그렇게 하고 <clears throat> 어 그 누나가 계속 그 김동률 되게 좋아했었어. 그리고 나 나도 되게 좋아해주고 막 나한테 막 뭐 뭔가 뭔가 마음 담긴 선물을 되게 많이 해줬었어요. 막 편지도 자주 써주고, 막 뭐 만들어서 주고, 막 도시락 싸다 주- 주고, 막 아무튼 나도 지금 생각해 보면 왜 이렇게 나를 그때 좋아해 줬을까, 뭐 그런 생각 드는데 아무튼 막 도시락도 많이 싸주고, 막 편지 막 써, 많이 써주고 그랬었었거든. 근데 나는 서, 그때 기억이, 그때 기억 때문은 아닌 것 같은데, 아무튼 난 누가 선물해주면 뭔가 돈 주고 사는 선물 같은 건 별로 안 좋고 그런 게 좋더라. 편지 같은 게. 돈 주고 사는 건 내가 사도 되잖아. 근데 편지랑 그런 거는 이제 정성이 담긴 거니까 그 사람이 아니면 받을 수 없는 거잖아요. 그런 게 되게 좋더라고. 그런 거 받고. 나는 뭐 해줬냐고. 나는 딱히 뭐 해줬, 뭐 나는 만났을 때 좀 잘 챙겼던 것, 같- 뭐 선물해준 기억은 별로 없는 것 같아.
편지 같은 건 나도 몇 번 써줬는데 뭔가 선물 뭐 사서 주거나 뭐 이런 건 없, 없었던 것 같은데. 뭐 그렇게 데이트하다가 그때 <clears throat> 이제 좀 만나다가 이제 부산에 여행 가자고 하더라고요, 둘이서. 누나가. 그래가지고 누나가 누나랑 부산에 여행 둘이 <laughs> 이 박 삼 일인가 왔었는데 처음에 처음에 부산 왔었을 때는 아직 그 사귀는 사이긴 해도 좀 쑥스러웠단 말이야. 아, 근데 형들 나 지금 오줌이 너무 마려워서 오줌 좀 싸고 올게. <laughs> 아니, 여러분들 근데 듣고 있어요, 계속? 아, 배부르다. 음, 그래가지고 그 누나랑 부산 여행 왔는데 그때 부산에 내 인생에 아마 처음 가봤을 때인 것 같아. 내 인생 처음에 가, 처음 가봤을 때 같은데 <laughs> 뭔가 나, 뭔가 저는 여자친구 사귀면 여자친구한테 뭔가 잘해주고 싶어. 계속 뭐- 뭔가 그런 스타일이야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막 횟집 막 좋은데 예약하고 막 해가지고 횟집에서 또 회 먹고 막 하니까 술도 한잔 하게 되고 술을 많이 먹었어요.
술을 많이 먹어서 원래 우리가 사귀는 사이긴 해도 조금 약간 좀 뭔가 조금 약간 스킨십 같은 거는 잘 안 했단 말이야. 조금 뭔가 쑥스럽기도 하고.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잘 우리가 숙소 같은 거 예약을 안 하고 왔단 말이야. 그래서 이제 횟집 먹고 나왔는데 <laughs> 저기 앞에 숙박업소가 이- 있더라고요. 바로 앞에. 그래서 바로 숙박업소 이제 정신이 약간 좀 조금 어지러운데 술 먹어서 좀 어지러운데 이제 가가지고 내가 내가 내 술 먹으니까 좀 상남자가 됐는지 방 한 개 주세요 이랬어. 주인 주인분한테. 아 근데 거기서 또 누나인 게 누나긴 누나 누나 거기서 누나라고 느낀 게 갑자기 그러면서 자기가 <laughs> 내가 방 하나 주세요 하니까 누나가 카드를 이렇게 꺼내는 거야. 너가 너가 뭐지 밥 사줬으니까 이거 내가 낼 거라면서. 그래서 누나가 그거 내가지고 같이 방에 가고 뭐 아, 그날에 이제 같이 손잡고 자다가 이제 역사를 썼죠. 그날 뜨거운 밤 보냈죠. 그날은 처음에 그런 생각 없, 없었었는데 뜨거운 밤 보내고 그 다음날도 뭐 그렇게 보내고 뭐, 뭐 그러다가 이제 뭐 사귀다가 이제 저 어떻게 막 싸우기도 하고 막 하다가 헤어졌었는데 내가 살면서 만, 만났던 사람 중에 나를 제일 좋아한, 좋아해 준 사람 중에 한 명이었던 것 같아. 나를 제일 좋아해 줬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던 것 같아. 아까, 어? 아까 그 뭐야, 김동률 노래 들으니까 생각나가지고 김동률 노래 되게 좋아했었거든요. 그 막 내가 사귀자고 안 했을 때 내가 어렸을 때 이거 아는 사람만 알 텐데 내가 어렸을 때 꿈이 소설가였단 말이야, 형들아. 이거 아는 사람만 알 텐데 내 어렸을 때 꿈이 소설가였어요, 여러분들. 아는 사람만 알 텐데. 그래가지고 무라카미 하루키, 무라카미 하루키라는 그 작가님을 되게 좋아했어요. 그래가지고 막 그 얘기도 많이 했었어. 만났을 때 좋아했다고 막 무라카미 하루키 책 다 사서 막 몇 번씩 읽어봤다고 하니까 그 누나가 막 사- 핸드백에다가 상실의 시대 들고 다니면서 막 읽고 막 그랬었는데 소설을 내가 왜 말해 여기서 지금 현 상황에서. 어? 이거 해서 뭐 한다고.
아, 여기까지만 먹어야겠다. 아, 배부르다. 아, 맥주 한, 하나 더 먹을까, 형들아? 맥주 하나 더 먹을까 말까? 안 먹는 게 나, 안 먹고 빠른, 빠른 방종하고 쉬다가 내일 키는 게 낫겠지? 어? 안 먹고 쉬다가 내일 키는 게 나, 낫겠지? 아니야, 딱 여기까지만 먹자. 아, 여기까지만 먹, 담배나 한 대 피고 얘기 좀 하다가 방종할게요. 아, 새드한 게 아니라, <coughs> 아, 근데 요즘에 내가 약 먹어서 그런지 좀 약간 사람 자체가 좀 처져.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내 인생의 슬럼프인 것 같아. 뭘 해도 재미없고, 뭘 해도 재미가 없고, 뭘 해도 뭔가 요즘에 이- 재미가 없네. 어, 뭘 해도 재미가 없네, 요새. 인생이. 뭔가 재밌는 게 없어, 요새. 뭔가 취미생활 같은 거 하나 갖고 싶긴 한데, 막상 또, 막상 또, 막 그런 거 할 생각하면 또 별로 하기도 싫고, 하기도 싫고. 아니, 몇, 몇 박 며칠로 갔다 오세요? 일본? 잘 갔다 오세요, 캐치님. 몇 박 며칠로 갔다 오세요? 축구 같은 거, 그냥 하이라이트 같은 것만 보는 거 좋아해. 막 기사랑 막 그런 거.
이박 삼 일? 저도 옛날에 진묵이 형이랑 또 같이 게임하던 동준이 형이랑 동주 형이랑 일본 여행, 오사카 여행 갔다 온 적 있었었는데 아직도 가끔씩 떠올려보면 생각나고 재밌었었거든요. 여행, 여행이 많은 추억을 만들어주니까 잘 갔다 오세요. 진짜 추억 많이 쌓고 사진 많이 찍으시고 재미난 시간 보내다 오세요. 여행이 좋지. 아무래도 여행, 여행, 요즘에 사람들은 요, 여행 가기 힘들잖아요. 시간 때문에 바빠가지고 돈도 그렇고 시간적으로 바빠서 여행 가기 힘든데 또 어떻게 시간 낸 건데 잘 갔다 오세요. 근데 어떤 사람들 보면 술 먹으면 텐션 막 올라가는 사람도 있던데 나는 술 먹으면 더 다운되더라. 그런 게 신기한 것 같아. 어떤 사람들은 보면 술 먹으면 텐션 막 올라가잖아. 근데 나는 그렇진 않더라. 여기까지만 먹고 노래 한 곡 들으면서 방종 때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노래 내일 또 방송하고 또 해야 되니까 노래 한 곡 듣고 방종 때릴게요. 아까 누가 다 그래 아까부터 계속 성군승이가 이거 틀어달라던데.
마치 어제 만난 것처럼 잘 있었냐는 인사가 무색할 만큼.